안녕하십니까. 눈썹 철학관TV의 눈썹입니다. 이번 사주팔자 왁자지껄 영상에서는 12신살 중 반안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2신살 중에서 반안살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반안살이란 어떤 의미를 지니고 있을까요? 반안살, 반안. 이 반안이라는 말 자체부터가 말 안장 위에 앉아서 출전하는 장수의 형상을 말합니다. 이로 인해 가지고 반안살이라는 것은 즉 힘겨운 고생이라든지 고비, 고난, 시련 끝에 얻게 되는 결실, 성과를 말하는 것입니다. 고진감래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 반안살이라는 것은 곧 출세, 승진, 번영의 뜻으로 해석이 가능한 것입니다. 사주팔자에 반안살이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은 출세에 대한 욕심이 아주 강해요. 자신의 포부라든지 마음속에 있는 포부라든지 꿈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사주팔자에 반안살이 있으면은 특정 분야에서 대성한다거나 자성간다거나 출세하게 된다는 좋은 의미가 있습니다. 사주팔자에 반안살이 있는 사람은 성과를 거두거나 출세할 수 있는 기회가 인생 살면서 여러 번 주어질 수 있습니다. 사주팔자에 반안살이 있다. 이 반안살이라는 것은 특히 윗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출세한다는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사주팔자에 반안살이 있는 사람들은 윗사람이라든지 귀인의 도움을 받아서 출세한다거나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기회를 인생 살면서 여러 번 겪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안살은 굉장히 좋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고진감래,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출세, 승진과 번영. 자, 이번 사주팔자 왁자지껄 영상에서는 반안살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제살, 이름 자체가 좀 무시무시해 보이는 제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